황순원의 감사일기. 2025년 12월 15일. 첫 번째 감사. 오늘도 선물로 받은 하루가 새롭고 귀하게 느껴집니다. 값없이 주신 맑은 공기와 어제와 다름없는 환경 속에서 일어나 정해진 일과를 변함없이 시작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두 번째 감사. 사명자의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일이 버거워서라기보다 제 자신이 연약해 보이고 타인과 비교하며 낙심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더 확실하고 선명하게 다가와 주십니다. 오히려 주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맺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세 번째 감사. 나의 연약함은 주님의 능력이 머물 공간이 됩니다. 그 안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많은 이들에게 생명을 전하는 결과를 보게 하실 때마다 연약함이 곧 축복임이 더욱 선명해져 감사합니다. 네 번째 감사. 때로는 원치 않는 거절이나 무시를 당할 때도 있습니다. 억울하지만 해명조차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주님께만 토해낼 때마다 들어주시고 위로해 주셨던 그 은혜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절실히 느껴집니다. 결국 이것이 사역의 원동력이 됨을 깨닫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감사. 주님께서도 사람들에게 수없이 거절당하고 무시당하셨지만 인정을 구걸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사명자는 세상의 무시로 인해 사명을 멈추지 않습니다. 버림받은 듯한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위대한 반전을 경험하며 성숙한 리더로 빚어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감사. 위대한 반전. 드라마에는 고통이 따릅니다. 한나는 브닌나의 멸시와 천대 속에서도 보복 대신 기도로 반응했습니다. 고통을 제물로 드린 그녀의 눈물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사무엘이라는 반전의 드라마를 쓰셨습니다. 제가 드리는 감사의 대상이 바로 이런 하나님이시기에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감사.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에게도 불안은 수시로 찾아옵니다. 그러나 이 불안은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끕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늘 쫓기는 생활 속에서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을 했고, 그 결과 주님과 깊은 친밀함을 누렸습니다. 그의 시편이 오늘날 수많은 이들의 길잡이가 된 것처럼 고난을 통해 일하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여덟 번째 감사. 수많은 갈등 속에서 상황을 바라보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게 하시려는 주님의 의도를 깨닫습니다. 쉴 새 없는 훈련 속에 담긴 그 깊은 뜻을 알아갈수록 감사가 넘칩니다. 아홉 번째 감사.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홀로 큰 일을 행하실 수 있음에도 우리의 순종을 원하십니다. 순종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짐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특권임을 깨닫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순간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감동이 솟아오르니 감사합니다. 열 번째 감사. 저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위대하고 큰 일보다는 지극히 작고 이름 없는 이웃들을 향해 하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는 하늘을 여는 축복의 열쇠입니다.